옛날 단풍 왕국의 왕자 로아는 숲을 사랑했지만 마음은 점점 멀어져 갔어요. 숲의 정령이 나타나 말했죠. 왕자여, 네 마음이 단풍의 빛을 잃고 있구나. 정령의 피리를 받은 왕자는 숲으로 향했어요. 그날 밤 왕자의 몸이 빛나며 낙엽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그는 바람과 나무의 말을 들을 수 있었어요. 다람쥐 루미, 올빼미 스텔라, 요정 엘라가 그를 도왔죠. 탐욕스러운 사냥꾼들이 숲을 불태우려 했어요. 로아는 폭풍 속으로 뛰어들었어요. 그의 몸은 점점 바스러졌지만 불길은 사라졌어요. 나는 이미 숲이 되었어. 로안의 마지막 말이었어요. 다음 날 궁궐에 단풍이 쏟아졌어요. 그 한가운데 왕자의 피리가 놓여 있었죠. 사람들은 그 단풍을 왕자의 숨결이라 불렀어요. 가을마다 바람이 불면 그의 노래가 들려왔어요. 자연을 사랑하는 자만이 진정한 왕이란 걸 사람들은 알게 되었죠.